동물 친구들 안녕. 예쁜 꽃들도 안녕. 우리 모두 행복 쑥쑥 성품 쑥쑥. 예! 출발!
오늘의 태도 연습, 다른 사람에게 거짓 없이 행동하여 신뢰를 얻습니다. 정직, yes, no.
우와, 달팽이. 꿈틀꿈틀. 우와, 더듬이가 쭉 나왔잖아. 우와, 너 정말 귀엽다.
캐리야, 캐리 뭐 하고 있어?
아, 선생님, 저 달팽이랑 놀고 있어요.
아, 달팽이랑 놀고 있었구나.
네, 선생님, 이거 보세요. 달팽이가 몸을 쭉쭉 꿈틀꿈틀 이렇게 너무 잘 움직여요.
근데 캐리 혹시 계속 이렇게 들고 다니려는 건 아니지?
어? 선생님, 이렇게 달팽이를 손에다가 들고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달팽이 집을 지어줘야지.
어? 그런데 달팽이는 어디서 사는지, 뭘 좋아하는지 제가 잘 모르는데요.
그럼 캐리야, 우리 함께 달팽이에 대해서 알아볼까?
네, 좋아요.
그럼 같이 척 박사님을 우리 불러보자.
네.
척 박사님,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친구들 안녕! 나는 잘난 척, 아는 척, 멋진 척 하기를 좋아하는 척척 척박사라고 해. 뭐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라고. 척척.
달팽아 달팽아 넌 누구니? 난 정직의 동물 달팽이. 난 숨기지 않아.
친구들, 달팽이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달팽이는 단단한 껍데기가 있어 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지. 연체동물인 달팽이는 몸 안에 뼈가 없고 부드러운 근육을 가지고 있지. 특히 배 밑에 근육은 물결 모양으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움직이며 앞으로 갈 수 있게 해줘. 큰 더듬이 2개, 작은 더듬이 2개, 모두 4개의 더듬이가 눈과 코의 역할을 해. 달팽이의 이가 몇 개인지 아니? 치설이라고 불리는 이가 약 10,000개에서 25,000개가 있어서 먹이를 핥고 자르는 역할을 해.
동물 달팽이.
달팽이는 채소, 나뭇잎, 과일을 잘 먹어. 집에서 애완용 달팽이를 키운다면 달걀 껍질을 빻아서 주면 달팽이의 등 껍질이 단단해지지. 달팽이는 먹은 음식과 똑같은 색의 똥을 밖으로 내보내. 초록색 상추를 먹으면 초록색 똥을 누고, 주황색 당근을 먹으면 주황색 똥을 누지. 먹이를 먹으면 영양분만 빨아들이고 똥을 싸서 먹이의 색깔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먹은 것을 정직하게 똥으로 표현하는 달팽이를 정직의 성품동물이라고 부르는 거지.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표현하는 달팽이처럼 말과 행동을 정직하게 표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우와, 정말 달팽이는 정직의 성품 동물이네요. 선생님, 선생님, 저 빨리 달팽이에게 당근을 먹여보고 싶어요.
그럴까? 그럼 우리 지금부터 캐리야, 달팽이가 잘 지낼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보자.
네.
자, 먼저 수조에 이렇게 흙을 퍼서 깔아주세요. 달팽이가 지낼 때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흙을 평평하게 깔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흙을 깔은 다음에는 분무기로 촉촉하게 땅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와, 달팽이가 정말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 다음에 달팽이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줄까요? 달팽아, 이제 너는 집에 들어가서 살렴.
자, 그 다음에 우리 달팽이의 먹이도 우리 캐리가 넣어줘 볼까?
네, 당근을 넣어주면 당근을 먹고 주황색 당근똥을 싸겠네요. 우와!
자, 이렇게 하고 달팽이가 나오지 않도록 안전하게 뚜껑까지 덮어주면 완성! 이제 달팽이가 정직하게 주황색 똥을 쌀 거야.
달팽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직, yes, no. 우리 친구들도 정직의 성품동물 달팽이를 잘 만나보았나요? 먹은 대로 정직하게 똥으로 표현하는 달팽이가 정말 신기하죠? 우리 친구들도 달팽이를 기억하며 정직을 더 재미있게 오래오래 기억하고 연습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정직, Honesty, 안녕!
달팽아, 달팽아, 넌 누구니? 난 정직의 동물 달팽이. 난 숨기지 않아. 와, 초록색 똥을 쌌구나. 무얼 먹었니? 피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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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망. 그래 그래 먹는 대로 표현하는 너는 정직의 동물 달팽이. 달팽아, 달팽아, 넌 누구니? 난 정직의 동물 달팽이. 난 숨기지 않아. 와, 초록색 똥을 쌌구나. 무얼 먹었니? 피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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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망. 그래 그래 먹는 대로 표현하는 너는 정직의 동물 달팽이.
가정에서 함께하는 유치 goodtree.